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이 콜드웨이브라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dripper가 아니고요, 커피를 어, 재빨리, 뜨거운 커피를 재빨리 쿨링 시켜주는 도구인데, 일단 이 제품이 어, 나온 지 꽤 됐어요. 이제 미국에서 만들어진 제품이고 가격은 삼십구 점 구오 달러입니다. 지금 환율이 꽤 높아가지고 지금 환율로 보면 한 오만 이천 원쯤 되는 제품인데, 일단 이 제품은 제가 유럽에서 이제 영국에서 있었을 당시에도 어, 보였고, 근데 이제 한국에 이걸 수입하는 데가 없더라고요. 없고, 근데 이런 여름철에 굉장히 유용한 어, 제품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마침 저희가 이게 있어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영상을 더 보시기 전에 구독을 안 하신 분과 좋아요를 아직 안 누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이 제품이 그러면 어떤 걸, 어떤 역할을 하냐, 일단 어, 두 개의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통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어, 흰색 기둥 같은 게 여러 가지가 이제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이거를 쓰는 거냐면, 저희가 커피를 브루잉을 한 다음에 여기 통 안에 넣고, 이게 지금 냉동고에 있었거든요. 그럼 굉장히 지금 차가울 거 아니에요? 이거를 커피 안에 넣어주면서 쿨링이, 커피를 쿨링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굳이 왜 하냐? 일단 첫 번째, 저희가 보통 여름에, 어, 여름이든 아니든 뭐 한국에서는 뭐, 어, 아이스 음료를 많이 마시지만 특히 여름에 더 아이스 음료가 더 땡기죠. 근데 저희가 브루잉을 할 때 아이스용으로 했을 때 분명 레시피가 달라요. 핫이랑 아이스랑 레시피가 다른 걸 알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아이스는 조금 더 향미나 그런 이제 밝은 산미, 과일톤을 살리기 위해서 보통은 어, 커피량을 좀 더 올리죠. 그리고 입자도 좀 더 가늘게 해서, 그리고 추출 비율도 원래는 뭐 일 대 십오였으면 추출 비율도 일 대 십, 이제 쓰는 물 양을 줄이는데, 그래서 그만큼 커피를 좀 농축되게 추출한 다음에 얼음에 같이, 어, 얼음이랑 같이 만났을 때 커피의 맛이 그렇게 희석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건데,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저희가 아이스를 할 때 보통 하리오를 쓰던 칼리타를 쓰던 어, 이 그램에서 한 삼 그램까지, 어, 더 많은 커피를 씁니다. 그러면 저희가 커피를 사-, 이제 원두를 샀을 때 아이스로만 마실 때로 쳤을 때 좀 더 많은 양의 커피를 쓰니까 어떻게 보면 한 잔 한 잔 더 많은 돈을 쓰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 콜드웨이브를 쓰시면 희석 없이 커피를 굉장히 차갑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한 레시피로 평소 하던 대로 추출하신 다음에 그냥 여기다 넣고 이걸 닫아주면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이내에 굉장히 차갑게 만들어준다는 게 이 콜드웨이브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일단 콜드웨이브를 쓰면 원두값도 아끼고, 그리고 이거 이 제품 자체가 한번 쓴 다음에 잘 씻은 다음에 냉동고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만 다시 넣어두면 다시 똑같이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 시즌 내내 계속 재사용할 수 있는 편안한 제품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핫 레시피로, 어, 추출을 하기 때문에 커피의 성분들을 온전히 다 추출을 하고 차갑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 커피 맛이 좀 더 좋아진다. 어, 우리가 차갑게 마셔도, 어, 향미 손실이나 아니면 맛적으로 조금 더 풍부하게 즐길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이 도구의 장점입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뭘 할 거냐면, 어, 한 레시피로 그냥 제가 원래 하던데 브이식스티로 한 잔을 내리고 여기다 넣을 거예요. 그리고 다른 한 잔은, 어, 똑같은 커피로 브이식스티로 아이스 레시피를 내려본 다음에 맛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아직 출시 안 된 콜롬비아 세로아줄 게이샤 허니로 지금 브이식스티로 핫 레시피로 center pour로 내렸습니다. 내렸고, 그러면 이 콜드웨이브는 이제 희석을 안 하다 보니까 먼저 여기다 칠링을 해놓고 바로 이어서 브이식스티 center pour 아이스 레시피로 똑같은 원두를 내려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어, 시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다른지. 그래서 뜨거운 커피를 여기다 담아주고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좀 흔들어주고, 그럼 바로 아이스 레시피 브이식스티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여기, 어, 브이식스티 center pour 아이스 레시피로 지금, 어, 아이스 한 잔을 내렸고요. 이 여기에는 지금 십팔 그램의 원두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개의 커피, 어, 지금 콜드웨이브로 내린 거랑 지금 이 그램의 커피 차이가 납니다. 게이샤로 이 그램이면 또 꽤 차이가 나죠. 예, 가격적으로 따졌을 때. 그럼 바로 여기다가 얼음이 든 잔에 넣어주고, 이 콜드웨이브도 지금 한 삼 분가량 지금 여기에 있었거든요. 이것도 그럼 바로 따라주겠습니다. 한 잔 분량 딱 나오고, 자, 그럼 이 두 개의 커피, 어, 지금 잔이 꽤 차가워요. 예, 꽤 차갑고 마셔보겠습니다. 먼저 브이식스티 아이스 center pour 레시피. 음, 오케이. 그리고 지금 콜드웨이브.
아하. 일단 맛이 굉장히 달라요. 다른 점이 뭐냐면, 일단 이 콜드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한 레시피로 추출하다 보니까 보통 hot이랑 아이스랑 어, 추출적으로 면으로 차이를 보면, 보통 저희가 아이스 레시피 같은 경우는 좀 updosing을 하고 추출 수율 면에서 조금 더 hot보다는 어, 언더 경향이 더 많이 나요. 거의 이제 hot 같은 경우에는 뭐 이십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가 나온다면 수율이, 아이스는 보통 한 십팔, 십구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 이 퍼센트 차이에서 어떻게 보면 맛의 깊이 차이가 좀 나긴 하거든요. 거기서 제일 많이 차이가 나는 거는, 어, 맛의 강도 그리고, 어, 바디감이나 단맛이 좀 차이가 나는데, 확실히 이 콜드웨이브에서 내린 거는 그냥 딱 이제 뜨겁게 추출한 거를 그냥 차갑게 급속하게 식힌 거다 보니까 그 아직도, 어, 그 산미의 뉘앙스는 굉장히 잘 살아, 살아있고, 온, 이제 온도가 내려가면서 근데 아직도 그 단맛이나 바디감도 유지가 돼요. 근데 아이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좀 더 산미톤이 좀 더 강해요. 산미톤이 강한데 그 대신 향미의 강도는 콜드웨이브랑 비교했을 때 좀 더 적다. 물론 지금 온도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지금 얼음을 넣다 보니까 이게 좀 더 차갑긴 한데 이것도 차가워요. 마셨을 때 이게 따뜻하거나 미지근한 건 아니고 차갑긴 차가운데 온도적으로는 이게 훨씬 더 차갑다. 제가 만약에 블라인드로 먹고 어떤 게 더 맛있냐고 했을 때 저는 제 생각에는 콜드웨이브 쪽으로 손을 들어주고 싶긴 합니다. 예, 이게 이제 이 커피가 가지고 있는, 어, 많은 뉘앙스들이 잘 살아난 느낌? 이거는 그 반면 이 세로아줄 게이샤가 갖고 있는 그 밝은 산미톤과 약간 그런, 어, 샤인머스켓 같은 톤이, 그 톤은 훨씬 더 부각이 됐는데 예를 들어서 단맛이나 바디감은 조금 더 치워진다는 느낌을 받아요. 이게 훨씬 더, 어, 밸런스가 좋다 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번 리뷰를 하면서 이거를 몇 번 써봤는데, 이거를 씻고 냉동고에 또 한두 시간 놔두는 게 귀찮다고 할 수도 있지만, 근데 집에서 내려 먹을 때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이런 향미나 이런 복합적인 뉘앙스를 가진 커피를 드실 때는 오히려 이런 아이스 레시피로 내리는 것보다 이렇게 콜드웨이브로 핫 레시피로, 어, 커피 성분들을 다 골고루 추출한 다음에 급격하게 차갑게 마시는 게, 어, 이런 스페셜티 커피를 특히 게이샤나 이런 좀 더, 어, 희귀한 품종들을 즐기는데 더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고, 어, 이걸 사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알기로는 그냥 미국 사이트에서 직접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게 한국 수입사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얼른 한국에 수입이 되면 좋겠네요. 이거 인기가 좀 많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어, 아직 구독과 어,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까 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Cheers. Gang.